내 이름이 적힌 인형에 바늘이 꽂혀 있었다. 며느리가 기도하는 줄 알았어요. 착하고 조용한 아이였으니까요. 그런데 그날 지하실에서 본 건 가족을 위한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거기엔 제 이름이 적힌 인형이 있었고 그 아이는 그 인형의 바늘을 아주 천천히 꽂고 있었죠. 마치 의식을 치르듯, 아니 저주를 거는 듯한 모습으로. 영상 시작 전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이건 제 이야기입니다. 평범한 시어머니로 살았던 제가 겪은 믿기 힘든 일. 저는 평범한 시어머니입니다. 남편과 함께 소박하게 살고 있었고 아들과 며느리는 결혼 삼 년 차였죠. 우리 부부는 은행에 다니다 정년퇴직한 평범한 사람들이었어요. 작은 복층집에서 조용히 살면서 손주가 생기길 기다리는 그런 일상이었습니다. 며느리는 늘 다정하고 성실했어요. 직장인이라 바쁠 텐데도 저희를 잘 챙겼죠. 출근 전에는 꼭 인사를 했고 퇴근하면 저녁 준비를 도와줬습니다. 때로는 제가 말리는데도 저녁을 직접 차려주겠다고 고집을 부리기도 했어요.
어머니, 오늘은 제가 된장찌개 끓일게요.
그 말 한마디에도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저는 늘 생각했죠. 우리 아들은 참 복이 많구나. 주변 어머니들도 부러워했어요.
요즘 며느리가 그렇게 착한 집이 어디 있어요? 정말 복 받으셨네요.
시장에서 만나는 이웃들도 동창회에서 만나는 친구들도 모두 부러워하는 눈빛이었습니다. 누군가는 자기 며느리 이야기를 하면서 한숨을 쉬곤 했죠. 하지만 저는 늘 자랑스럽게 우리 며느리 이야기를 할 수 있었어요. 특히 저와 며느리는 사이가 정말 좋았습니다. 같이 시장도 가고 차도 마시고 가끔은 속얘기도 했어요. 백화점에 세일할 때면 같이 나가서 구경하고 맛있는 카페를 발견하면 함께 들러 수다를 떨었습니다. 진짜 친딸처럼 편하게 지냈어요. 며느리는 시댁 생활이 힘들지 않냐는 제 물음에 늘 웃으며 대답했죠.
어머니랑 있으면 편해요. 친정어머니처럼 편하게 대해주시니까요.
그래? 그렇게 생각해줘서 고마워. 우리 앞으로도 이렇게 잘 지내자.
네, 어머니. 제가 어머니 편히 해드릴게요.
그땐 그 말이 참 고맙게 들렸습니다. 정말 따뜻하고 애틋한 말인 줄만 알았죠. 그게 나중에 그렇게 소름 끼치는 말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 말에 이미 암시가 담겨 있었던 건지도 모르겠어요. 편히 해드린다는 게 저를 이 세상에서 편히 보내주겠다는 뜻이었을까요? 그 평화가 깨진 건 어느 봄날부터였습니다. 며느리 몸에서 이상한 향이 나기 시작했어요.
은은한 향초 냄새 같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진해지고 묘하게 달콤했죠. 처음엔 기분 좋은 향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자꾸 맡다 보니 뭔가 이질적인 느낌이 들었습니다. 마치 절에서 맡던 향 냄새 같기도 하고 굿판에서 나는 향 같기도 했어요. 집 안 구석마다 스며드는 향. 거실에도 복도에도 심지어 저희 방까지 그 냄새가 배어들었습니다. 처음엔 새로 쓰는 향수인 줄 알았어요. 며느리야, 요즘 향수 바꿨니? 향이 참 좋네.
아, 네. 그냥 좋아하는 향이에요.
그 대답은 짧았고 며느리는 재빨리 주제를 돌렸습니다. 평소 같으면 어디서 샀는지 얼마인지 자세히 이야기했을 텐데 그날따라 말을 아꼈어요. 눈빛도 어딘가 불안해 보였습니다. 그때부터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어요. 그 냄새를 맡을 때마다 이유 모를 불안이 밀려왔습니다. 마치 누군가 제 뒤에서 지켜보는 듯한 느낌. 등골이 오싹해지는 기분이었죠. 그리고 이상하게도 그 시기부터 저는 자주 가위에 눌렸습니다. 평생 가위 눌림 같은 거 겪어본 적 없었는데 갑자기 일주일에 서너 번씩 그런 일이 생겼어요. 밤마다 몸이 움직이지 않고 귀 가까이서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누군가 제 머리맡에 서서 뭔가를 중얼거리는 것 같았어요.
이제 그만 두 분이 편히 가시도록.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누가 속삭이는 건지, 그게 꿈인지 현실인지 구분이 안 됐어요. 숨을 헐떡이며 깨어나면 온몸이 땀으로 젖어 있었죠. 잠옷이 흠뻑 젖어서 갈아입어야 할 정도였습니다. 옆에 누운 남편은 깊은 잠에 빠져 있었고 저 혼자만 그 공포를 느끼고 있었어요. 남편을 깨워 말하려다가도 그냥 혼자 참았습니다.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건강이 안 좋아서 그런가 보다 생각하려 했죠. 며느리는 부엌 근처 문을 자꾸 잠갔습니다. 예전엔 늘 열려있던 그 문이 어느 순간부터 굳게 닫혀 있었어요. 부엌 옆 작은 창고 같은 공간이었는데 평소엔 청소 도구나 잡동사니를 넣어두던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그 문에 자물쇠가 채워져 있는 게 아니겠어요. 며느리야, 여기 문 왜 잠가놨어?
아, 어머니, 여긴 좀 어질러져서요. 제가 정리하고 있는데 아직 안 끝났어요.
그래? 그럼 내가 도와줄까?
아니에요. 괜찮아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며느리의 목소리에 처음으로 날카로움이 섞여 있었습니다. 그동안 한 번도 그런 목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었어요. 저는 깜짝 놀라서 며느리를 쳐다봤습니다. 그 순간 저는 뒤로 한 걸음 물러섰어요.
며느리의 눈빛이 평소와 달랐거든요. 뭔가 날카롭고 경계하는 듯한 눈빛이었습니다. 며느리는 금방 미소를 지으며 말을 이었죠.
죄송해요, 어머니. 제가 너무 놀랐나 봐요. 그냥 정리할 게 많아서요.
하지만 그 미소가 어색해 보였어요. 억지로 웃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날 이후 그 문은 늘 잠겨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문틈 아래로 때때로 붉은 빛이 새어나왔어요. 촛불 같았지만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밤늦게 화장실 가려고 복도를 지나가다가 그 빛을 몇 번이나 봤어요. 새벽 두세 시쯤 모두가 잠든 시간에 여러 번 봤어요. 며느리가 장을 보러 나간 날, 저는 다시 그 문 앞에 섰습니다. 문틈 사이로 붉은 빛이 새어나오는 걸 봤어요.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손을 뻗어 문고리를 잡았지만 역시나 잠겨 있었죠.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며느리는 거기서 대체 뭘 하고 있는 걸까요? 궁금증과 불안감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며칠 뒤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아이가 뭘 숨기고 있는지 직접 봐야겠다고. 더 이상 모른 척할 수 없었어요. 며느리가 밤늦게 지하실로 내려가는 걸 우연히 봤습니다. 평소보다 조용히 마치 누군가 들킬까 두려워하는 듯한 발걸음이었어요. 슬리퍼도 신지 않고 맨발로 조심조심 내려가더군요. 저는 숨을 죽이고 뒤따라 내려갔습니다. 계단을 한 칸씩 조심스럽게 밟으며 내려가는데 손이 떨렸어요. 심장 소리가 너무 커서 며느리가 들을까봐 가슴을 손으로 꼭 눌렀습니다. 계단 아래에서 며느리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낮게 중얼거리는 소리였어요.
이제 두 분이 고통에서 벗어나 편히 가시도록.
그 소리를 듣는 순간 제 등골이 얼어붙었습니다. 그건 기도가 아니었어요. 마치 저희 부부의 죽음을 바라는 주문 같았습니다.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문틈으로 안을 살짝 들여다봤을 때 제가 본 광경은 평생 잊을 수 없을 겁니다. 지하실은 향 연기와 붉은 초로 가득했습니다. 마치 작은 제단 같았어요. 벽에는 붉은 글씨로 쓰인 부적이 붙어 있었고 가운데엔 작은 상이 차려져 있었죠. 과일과 떡, 그리고 물이 담긴 그릇들. 정성스럽게 차려진 제사상 같았지만 뭔가 섬뜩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그 위에 놓인 인형 두 개였습니다. 천으로 만든 인형이었는데 옷에 이름이 적혀 있었어요. 하나엔 제 이름이, 다른 하나엔 남편 이름이 또박또박 적혀 있었습니다. 붉은 펜으로 정성스럽게 쓴 글씨였죠.
며느리는 인형을 손에 들고 중얼거리고 있었어요.
어머니, 아버님, 이제 곧 편안해지실 거예요. 더 이상 고통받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바늘을 천천히 인형의 가슴에 꽂았습니다. 조심스럽게 마치 진짜 사람을 찌르듯이. 그 순간 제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숨이 막혔습니다. 이 아이가 우리를 저주하고 있는 건가? 우리를 죽이려는 건가? 저는 너무 놀라 비명을 참느라 입을 손으로 막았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움직임에도 며느리가 고개를 돌렸어요. 우리의 눈이 마주쳤습니다. 며느리의 눈은 평소와 달랐어요. 텅 비어 있었고 동시에 뭔가 다른 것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무표정했지만 그 안에 이상한 광기가 서려 있었어요.
어머니,
며느리가 천천히 일어섰습니다. 저는 뒤로 물러서며 말했어요. 너, 너 지금 뭐 하는 거니?
어머니가 보셨군요. 제가 뭘 하는지.
며느리는 웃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웃음엔 온기가 없었어요. 차갑고 공허한 웃음이었습니다.
이게 다 어머니를 위한 거예요? 요즘 많이 아프시잖아요. 허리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시고 그 고통에서 빨리 벗어나시라고 제가 도와드리는 거예요.
도와준다고? 이게 도와주는 거야?
네, 이제 곧 편해지실 거예요. 모든 게 끝날 거예요.
저는 그 자리에서 도망쳤습니다. 계단을 뛰어 올라가 방문을 잠그고 떨리는 손으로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손이 너무 떨려서 전화기를 제대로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보세요? 엄마, 왜 이렇게 늦은 시간에?
아들아, 지금 당장 집에 와? 빨리!
엄마, 무슨 일이에요? 목소리가 왜 그래요?
설명할 시간 없어. 빨리 와! 목소리가 떨려서 제대로 말이 나오지 않았어요. 아들은 제 목소리에서 심각함을 느꼈는지 더 이상 묻지 않고 바로 오겠다고 했습니다. 아들은 삼십 분 만에 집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떨리는 목소리로 제가 본 것을 설명했어요. 하지만 아들은 처음엔 믿지 않았습니다. 당연한 반응이었죠. 누가 믿겠어요.
엄마, 그럴 리가 없어요. 아내가 왜 그런 짓을 해요?
내가 직접 봤다니까. 내 아내가 우리를 저주하고 있어.
엄마, 요즘 스트레스 많이 받으셨죠? 그래서 잘못 보신 거 아니에요?
잘못 본 게 아니야. 내 눈으로 똑똑히 봤어. 아들은 제 얼굴을 보고는 심각성을 깨달은 것 같았어요. 결국 아들은 직접 지하실에 내려갔습니다. 며느리도 함께 내려갔죠. 저는 위에서 기다렸는데 그 시간이 너무 길게 느껴졌습니다. 몇 분 후 아들의 비명이 들렸습니다.
이게 뭐야? 이게 대체 뭐야?
저도 급히 내려갔어요.
아들은 창백한 얼굴로 서 있었고 며느리는 태연하게 서 있었습니다. 아무렇지도 않은 듯한 표정이었어요.
도대체 왜 이런 짓을 한 거야? 우리 부모님을 왜?
며느리가 고개를 천천히 들며 말했습니다.
왜 화내? 요즘 어머니, 아버님도 자주 아파하시고 힘들어하시잖아. 그래서 내가 대신 비는 거야. 빨리 편히 가시면 더 이상 고통받지 않으시잖아.
미쳤어? 그게 무슨 소리야?
그리고 솔직히 당신도 부모님 자꾸 아프시다고 스트레스 받았잖아. 병원비도 부담되고 시간도 많이 들고. 이건 다 당신을 위한 거야. 우리를 위한 거라고.
아들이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그건 스트레스 아니라 사랑하는 부모님에 대한 걱정이야. 넌 그것도 모르냐고.
며느리의 얼굴이 순식간에 일그러졌습니다.
걱정? 사랑? 그게 무슨 소용이야. 결국엔 다 늙고 아프고 죽잖아. 그 과정이 고통스러울 뿐이야. 난 그 고통을 빨리 끝내주려는 거라고.
그 눈빛엔 광기가 서려 있었습니다. 제가 알던 며느리가 아니었어요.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았습니다. 아니, 처음부터 이런 사람이었는데 우리가 몰랐던 걸까요?
그럼 너도 언젠간 늙고 아플 텐데 그때도 누군가 너를 빨리 보내주길 바라는 거야?
며느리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입가에 이상한 미소만 띠고 있었죠. 그 미소가 너무나 섬뜩했어요. 저는 그날 밤 한숨도 잘 수 없었습니다. 남편에게 모든 걸 말했고 남편도 충격을 받았어요. 우리는 며느리와 더 이상 같은 집에서 살 수 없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아니, 같은 하늘 아래서도 살 수 없을 것 같았어요. 다음 날 저는 며느리를 불러 앉혔습니다. 아들도 옆에 있었어요. 남편까지 네 명이 거실에 둘러앉았죠.
이제 우리 인연은 여기까지야. 넌 더 이상 우리 가족이 아니야.
며느리가 날카롭게 웃었습니다.
의절요? 어머니가 뭔데 저한테 의절을 해요? 저는 어머니 딸이 아니에요. 그 사람 아내예요.
며느리는 아들을 가리키며 소리쳤습니다.
그 사람은 내 남편이에요. 나랑 결혼한 내 사람이라고요. 이제 더 이상 어머니의 아들이 아니에요. 그럼 나도 어머니랑 의절하겠어요. 하지만 남편은 절대 못 놔요. 절대!
그때 아들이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이젠 됐어.
며느리가 아들을 쳐다봤습니다. 눈에 기대와 불안이 뒤섞여 있었어요.
나 더 이상 너랑은 살 수 없어. 이혼하자.
뭐라고?
내가 우리 부모님한테 한 짓을 보고도 어떻게 같이 살아? 그리고 무섭다. 내가 앞으로 나한테 뭘 할지도 너무 두려워.
며느리의 얼굴에서 모든 표정이 사라졌습니다. 그녀는 피식 웃더니 고개를 숙였어요.
그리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알았어요. 이혼해요. 대신 후회하실 거예요.
며칠 뒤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는 며느리를 봤습니다. 그녀는 아무 말 없이 일어나더니 문 앞에서 멈춰섰어요. 그리고 고개를 천천히 돌리며 말했습니다.
다 끝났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건 시작일 뿐이에요.
그 미소는 차갑고도 낯설었습니다. 그녀가 돌아서서 걸어나가자 문이 철컥 하고 닫혔죠. 그 소리가 마치 관뚜껑이 닫히는 소리처럼 들렸어요. 그 후 며느리의 흔적을 정리하던 중 아들이 오래된 상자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옷장 깊숙한 곳에 숨겨져 있던 상자였어요. 그 안에는 낡은 사진 여러 장과 붉은 천, 그리고 묵주 같은 것들이 들어 있었습니다. 사진 속엔 하얀 무복을 입고 굿판 한가운데 서 있는 며느리가 있었습니다. 그 주변엔 북을 치는 사람들과 제물이 놓여 있었죠. 며느리의 눈빛이 형형했어요. 마치 다른 사람이 들어간 것처럼.
이게 뭐야? 아내가 무당이었다고?
또 다른 사진에는 며느리가 칼을 들고 춤을 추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제서야 우리는 알았어요. 평범한 직장인인 줄 알았던 며느리는 과거에 신내림을 받았던 무당이었다는 것을. 아마 어린 나이에 신내림을 받았고 그걸 벗어나려 했지만 결국 실패한 게 아닐까요. 그녀는 그 사실을 철저히 숨기고 우리 아들과 결혼했던 겁니다. 그날 이후 지하실은 비어 있었지만 향냄새는 아직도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밤이 깊으면 어딘가에서 그 냄새가 다시 피어올랐어요. 환기를 아무리 해도 그 냄새는 집 안에 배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달 후 이상한 일이 시작됐습니다. 며느리가 살던 집에서 이상한 소리가 난다는 이웃의 제보를 받았어요. 밤마다 북소리와 비명 같은 소리가 들린다고 했습니다. 경찰이 출동했고 집안에서 며느리를 발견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만든 인형들에 둘러싸여 있었죠. 하지만 이번엔 우리 인형이 아니었습니다. 그녀 자신의 인형이었어요. 수십 개의 바늘이 온몸에 꽂힌 채로 며느리는 정신을 잃은 채 쓰러져 있었습니다. 며느리는 정신병원에 입원했습니다. 아들이 한 번 면회를 갔다가 돌아왔어요. 그녀가 마지막으로 남긴 말은 이것이었어요.
다른 사람을 저주하면 그 저주는 결국 자신에게 돌아온대요. 저도 이제 알았어요.
저는 그 소식을 듣고 복잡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무섭고 슬프고 동시에 안도감도 들었어요. 그녀가 우리에게 한 짓이 결국 자신에게 돌아간 거니까요. 하지만 가끔 밤이 되면 생각합니다. 며느리도 한때는 평범한 사람이었을 거라고. 무언가가 그녀를 그렇게 만든 거겠죠. 그게 뭐였을까요? 어쩌면 신내림을 받은 그 순간부터 그녀의 인생은 꼬인 건지도 모릅니다. 저는 아직도 모릅니다.
며느리가 정말 우리를 죽이려고 했던 건지, 아니면 정말로 자기 나름대로 우리를 도와주려고 했던 건지. 어쩌면 그녀도 신에게 조종당한 피해자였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하지만 그게 무엇이었든 제발 다시는 돌아오지 말라고 저는 조용히 기도할 뿐입니다. 때로는 누군가를 미워하기보단 마음의 용서를 하는 게 편할 때가 있으니까요. 영상 구독을 감사드리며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와잼썰은 언제나 여러분과 소통하겠습니다.